어머, 연님 당연하죠. 어, 당연하지. 달려있는데 당연하지 않겠니? 아, 두유님 빨딱 선체로 박혀요. 뭐. <laughs> 어머, 두유 뭐야. 본인의 모습을 또 그렇게 디테일하게 설명하다니. <laughs> 그거 빨딱 써요. <laughs> 아, 뭐야, 이 사람들 전문가들이야 뭐야. 아, 콩보리님 그래? 난 그런 적은 없는데. 어, 왜 안 쓰는 거예요? 콩보리님 뭐 부, 발기부전이거나 <laughs> 아니면은 뭐 아파서 그러나? 흥분도가 그 정도 안 차? 보통은 다 우리 하코랑 두유처럼 빨딱하지 않나요? 안 쓴다면 테크닉이 부족하거나 마음에 안 든다는 뜻이죠 뭐. 그런데 아팠거나 뭐 그런 거 아니에요? 흥분이 전혀 안 된 거 아닐까? 안 쓴 채로 박히는 거 그저 봉사예요. <laughs> 맞죠, 맞죠. 아우, 여기 두 전문가가 아주 디테일하게 말해주시네요. 아니, 나는 아까 좀 속상했어. 아니, 어떤 이제 스피츠를 키우는 분이 있었는데 어떤 슈나우저가 반갑다고 이렇게 달려들었어.
멍멍이.
근데 그 스피츠가 하고 짖었어. 근데 이제 그 슈나우저를 데리고 오신 분은 여성분이셨고, 젊은 여성분.
음.
그 스피츠를 데리고 오신 분은 남자분이었어.
약간 배 나온 아저씨? 배 나온 아저씨분?
근데 음, 슈나우저가 깜짝 놀래고 이 여성분이 어머! 이렇게 된 거야. 근데 그게 되게 나름대로 민망했는지 뭐 여자분이라서 이렇게 그랬는지 갑자기 스피츠 뺨을 탁 때리는 거.
민망했나봐. 음. 뺨을 때렸어?
어, 나 봤어. 내가 얘기해줬잖아.
아, 난 못 봤어.
오빠 못 봤거든.
어,
근데 탁 때리는 거야. 근데 갑자기 그 스피츠가 너무 의기소침해지는 거야. 자기는 그냥 반가워서 짖은 건데.
음,
그리고 오히려 그 여성분은 괜찮아 했거든. 근데 남자가 반사적으로 때렸는데 난 좀 속상했던 게 뭐냐면 눈물 자국도 여기까지 있고 스피츠가 막 털도 깨질깨질깨질깨질한 게 뭔가 좀 그런 거야.
음, 음,
그래서 뭔가 그 의기소침해가지고 막 다른 강아지가 다가와도 막 혹시 이렇게 다가가면 혼날 것 같은지 눈치를 보더라고.
음.
주인 눈치를. 그래가지고 내가 좀 들리게 어부한테 얘기했거든. 강아지 때렸다고. 강아지 때렸다고. 저 사람 때렸다고.
<laughs>
내가 계속 그랬거든. 그 자기가 되게 미안했나봐.
우리 앉아서 보고 있었잖아.
갑자기 어 계속 때렸, 저도 진짜 때렸다고. 강아지 때렸다고. 이러는데 갑자기 강아지 막 예쁘게 만져주더라.
<laughs>
<laughs> 자기가 사랑한다는 식으로 막 만져주더라. 근데 나 솔직히 되게 속상했어. 나 기분 되게 나빴잖아. 그 조그만한 게, 어? 얼마나 의기소침해서 그 표정이 보이는 거야. 의기소침해가지고. 근데, 음, 음.
거기가 그거잖아. 개모임 하는데.
한두 번 맞은 게 아니었지. 근데 아주 반사적으로 때리더라니까. 물론 그러니까 탁 때린 건 아닌데, 뭐 그게 뭐 죽을 죄를 졌다고.
그래도 기분 나쁘게 때렸겠지.
그래, 탁 때렸어.
누가 맞으면은 기분 나쁘잖아.
그니까, 아니, 잠깐, 그런 거 있잖아. 약간 의기소침, 나 혼났짱, 이런 표정.
음. 그래, 애기들도 다 알아. 맞, 맞는 거, 때리는 거 다 알더라.
음. 그니까, 뭐 다른 강아지가 다가오니까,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야.
음,
어, 엉덩이 살짝 때리고 말지, 뺨을 해도. 아니, 근데 그 때릴 만큼 잘못한 것도 없었어. 자기가 끈을 확 이렇게, 이렇게 잡아도 되는 거고.
음.
뭐, 그거 뭐 깨물려고 한 것도 아니고 반가워가지고 짖은 건데 뭐 그거를 뭐 때릴 필요가 있나 싶은 거지.
난 강아지들이 산책할 때 만약 우리가 걷고 있으면 옆에 쳐다보면서 가잖아.
응. 응.
그게 너무 귀여워.
귀여워. 자기 주인 쳐다보는 거.
음,
계속 잘 따라와.
맞아.
잘 오고 있어.
거의 뭐 해바라기야, 해바라기.
음, 강아지도 그런 매력이 있어. 아유, 그 상대방 왜 오바를 떨어가지고 그런데. 근데 그분은 모르고 그냥 순간 놀란 것 같아. 갑자기 짖으니까. 근데 그 슈나우저가 먼저 이렇게 그거 했거든. 이렇게 들이댔거든.
그래서?
근데 중요한 거는 슈나우저가 처음엔 이렇게 들이대다 걔가 짖으니까 약간 이렇게 하다가 걔가 의기소침하니까 더 막 이러더라. 어, 너 니네 아빠한테 혼났지?
음.
난 안 혼나. 이런 느낌 알지? 아유, 더 깝쳐 막 에이! 막 이러면서 와 진짜 야, 얄밉더라. 진짜 걔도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막 신나가지고 아우 정말 난 엄마한테 안 혼나! 이러면서 막 지가 먼저 시비 걸어놓고서. 도화설령 강아지 무서워하는구나. 근데 그 조그만한 애가 물어봤자야. 말티즈가 물어봤자. 이 동물들이 되게 무섭잖아. 강아지 물면 되게 아플 것 같고 고양이도 막 되게 아플 것 같잖아. <laughs> 하나도 안 아파.
음.
저까지 이렇게 깨물어 봤자야. 그러니까 겁내실 필요 없어요. 왜 말티즈를 약간 물면 아파? 아 진짜?
<laughs>
이 고양이보다 강아지가 악력이 센가?
더 세게 무나?
고양이는 물어봤자야 솔직히.
음.
솔직히 그 이빨로 뭘 씹, <laughs> 이 씹어먹는 게 이상한 느낌이랄까?
야, 앞니가 왜 있나 싶어.
저걸로 넌 뭘 씹어먹을 수 있... 앞니는 거의 왜 존재하는지 모를 정도로 작고 귀엽거든.
<laughs>
진짜 깨만 해요, 깨.
맞아.
깨물어봤자, 에이, 니가 뭐 깨물어봤자지. <laughs> 깨물어봐, 깨물어봐! 이런 느낌이거든, 나는.
<laughs>
근데, 아, 강아지는 또 아파? 음.
근데 고양이는 손톱을 조심해야지, 손톱.
음.
손톱.
그래서 나는 그런 거 있어. 애가 손톱이 좀 길렀다는 장난 잘 안 쳐.
<laughs>
이제 손톱 깎았다. 그리고 나서 바로 그날은 안 돼.
손방망이야, 손방망이야. 음.
한 이틀 지났다. 거의 뭐 손방망이야.
<laughs>
네가 만져봐, 만지면 어쩔 건데? 이러면서 배 막 만지고.
세게 물리면 아프지.
음.
<laughs>
근데 강아지가 세게 물 때까지 뭐 그렇게 할 게 있어? 나도 고양이 키우는데 물어도 안 아프더라고. 깨물깨물해. 약간 맞아. 약간 지들도 깨물어 놓고 아무런 타격이 없으니까 맞아.
미안해.
그래서 미안해.
미안해, 되게.
음, 어, 내가 그니까 만지지 말라 했잖아. 이런 느낌 정도?
<laughs> 약간 본인도 반사적으로 깨문 느낌?
음, 자른 당일에 스트레스 받을까봐요. 그런데 아니요, 우리 애들은 스트레스는 안 받는데 자르면 그래도 날카로운 그 단면이 있잖아요.
자르면은 날카로워요, 오히려.
음,
근데 하루 이틀 동안 이렇게 스크래치하면은 또 둥그레져.
음, 완전 그냥 아무런 의미 없는 손톱이 되거든.
<laughs> 음. <laughs> 열받게 하고. 아니, 근데 열받게 하면 안 되지.
아, 그 정도는 안 되지. 얼마나 애를 열받게 해.
아마 자기 강아지였으면은 열받게 했을 것 같아.
아, 그런가? 아니야, 강아지는 좋아할 수도 있어.
꽉 껴안고 안, 계속 안 놔줄 것 같아. 아, 그런가?
강아지는 그런 걸 원하잖아.
음, 너무 사랑스러워해주니까.
나는 고양이 안는 걸 좋아하는데 강아지는 안기는 걸 좋아하잖아.
음, 음,
안 그랬을 수도 있어. 그렇다고 내가 뭐 꼬리를 잡아 당겨나 이러진 않으니까.
그치.
강아지도 싫어해. 그럼 아 진짜? 강아지 끌어오는 거 싫어요?
강아지 나 그 뭐지?
뭐?
유 틱톡인가 어디 보면은 <laughs> 계속 만지면 화내잖아.
강아지 화내는 영상 되게 많잖아. 막 이러면서 막, 막 승질 더러워.
<laughs> 똑같아, 똑같아. 다시 해봐.
<laughs> 자기 화를 못 이겨. <laughs> 막 이러잖아 진짜. 어, 승질 더러울 때 있어. 그 더러운 애들이 있어. <laughs> 그 기종이 더러운 애들이 있어.
음. <laughs> 이거 뭐야?
이게 뭐야? 신체 귀두 아니야?
네일 아트, 네일 아트.
아, 손톱.
몇 글자야, 네일 아트?
손톱. 귀두라고.
귀두는 뭐야?
<laughs>
손톱에 글자 수 네 개니까 네일 아트.
아, 그러네. 어?
어, 네일 아트가 아니야.
손가락? 내 그래 네일 아트가 아니야? 신체 부위니까 네일 아트는 아닐 것 같긴 한데?
어링 손톱 뭐야?
<laughs> 이거 안 줄라고 그랬지?
어링 손톱 뭐야?
어? 왠지 귀두같이 그려가지고 말이야. 어? <laughs> 귀두. 어머, 신체라고 했는데 이런데. 너무 어려웠어. 응? 사탄 들려서? <laughs> 사탄 들렸냐고. 정말 귀두 같진 않은데 정말 생각하는 게 왜 그러니? <laughs> 솔직히 노렸잖아요. 못 맞춰도 존에 못했으면서. <laughs> 내가 뭐 그거 보면서 뭐 상상이라도 한지 알아? <laughs>